제주시 조천읍 중산간 일대에 광활하게 펼쳐진 교래자연휴양림. 교래자연휴양림은 전국에서 유일한 곶자왈 생태체험 휴양림입니다. 제주 생태계의 허파인 곶자왈 지대에 위치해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치유와 휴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여름인데도 발길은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숲속의 시원함 때문에 피서지가 따로 없습니다. 온갖 새들의 지저귐은 짙푸른 수목과 어울려 청량감을 더해줍니다.
오늘 이거 좀 오랜만에 좀 이디 자연휴양림이 환경도 좋고 해가지고 이디 오게 됐습니다.
탐방객들마다 만족감을 표시합니다. 이곳의 명물인 숲속의 초가, 저렴한 가격에 온 가족이 묵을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 이들이 향하는 곳은 큰 지그리 오름. 산책로를 따라 한참을 올라가야 합니다. 경사가 완만한 데다 주변이 온통 원시림으로 둘러싸여 있어 피로감은 느낄 새도 없습니다. 중간중간에는 옛 제주인들의 자취를 느낄 수 있는 삶의 흔적도 눈에 띕니다. 산속의 밭, 산정입니다. 곶자왈은 바위로 인해 경작이 불가능했지만 과거 제주인들은 손바닥만한 크기의 평지만 있어도 밭으로 일궜습니다. 척박함을 피땀으로 극복한 노동의 현장인 셈이죠. 돌무더기 보이시죠? 당시 밭을 일구면서 한쪽에 모아둔 것들입니다.
아, 너무 더워서요. 밖에 너무 덥고 또 여기 이제 그러니까 곶자왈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늘이 전부 이제 딱 져 있고 오면은 이제 나무들 새소리 있고 상쾌하고, 예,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곶자왈 하면 식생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수목의 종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가시나무, 고로쇠나무, 단풍나무, 동백나무, 때죽나무, 비자림나무, 산딸나무. 교래 곶자왈은 낙엽 활엽수가 우점하는 이차림 지역이지만 곶자왈 특유의 지형, 지질의 영향으로 다른 이차림 지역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생태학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돔 형태의 지형이 발달하면서 상록 활엽수가 점상태로 분포해 좁은 공간에 다양한 식생이 공존합니다. 곶자왈의 수목들은 토양층 형성이 빈약하기 때문에 바위 위나 돌틈에서 위태롭게 자리 잡고 있어 곁뿌리에 노출이 많은 편입니다. 바람이나 강우 등 외부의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죠. 이곳에는 또 남방계 식물과 북방계 식물이 공존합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함몰지와 돌출지가 불연속적으로 산재하는 지형적 영향 때문입니다. 오름 정상에 거의 다다른 모양입니다. 오르막인데도 발걸음이 경쾌합니다.
아이고, 이거 우리 가끔씩 자주 오는 데인데 너무 저 더운 날씨에도 참 공기가 맑아가지고 달도 좋은 게.
오름 정상에서 굽어본 교래 휴양림 일대는 한마디로 장관입니다. 크고 작은 오름들이 한눈에 들어오고 설문대 할망과 오백장군 신화를 테마로 조성한 돌문화공원도 내려다 보입니다.
하나, 둘, 셋.
저 사실 여기 두 번째거든요. 처음 왔을 때는 비가 와가지고 이 주위에 전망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안개 끼어가지고. 근데 지금 사실 너무 힘들어요. 떼약볕에 오는데 지금 오르고 나니까는 바람이 너무 좋네요. 오길 힘들어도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곳은 곶자왈 생태체험관, 곶자왈의 형성 과정 등 모든 것을 한눈에 살필 수 있는 학습 공간입니다. 아참, 곶자왈이 제주도민의 생명수인 지하수를 머금고 있는 곳이라는 사실은 다 아시죠?
숲속의 휴양관, 숲속의 초가와 마찬가지로 숙식을 해결하는 공간입니다. 두 곳 모두 최신 침구류, 식기류, 가전기구 등 없는 게 없답니다. 어떠세요? 하룻밤 지내보고 싶지 않으세요? 한번 묵었던 관광객들은 재방문을 기약합니다.
다른 휴양림이랑 틀리게 여기는 초가집 모양이라서 좀 더 제주도 색깔이 훨씬 나는 그런 그 숙박 시설인 것 같아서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된다면 이용하고 싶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어, 가족들하고 너무 바쁘게 살았는데 여기 와서 삶에 좀 여유를 좀 찾는 것 같고 어, 휴가 와서 느낀 거라고는 제주가 너무 아름답다. 휴가 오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운동과 휴양, 힐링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고 자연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만끽할 수 있으며 현대인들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줄 수 있는 곳, 교래자연휴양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